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월 팔일자 암상인의 위치와 판매 품목을 보겠습니다. 암상인은 다음 리셋 날인 이월 십이일 수요일 새벽 한 시 사십오 분에 퇴근합니다. 금일 암상인의 위치는 탑의 격납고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암상인의 경위는 구매할 여유가 된다면 구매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넘기셔도 괜찮습니다.
지혜가 당신을 이곳으로 이끌었다면 마호백에서 나온 것이다.
판매 품목으로는 검은 발톱입니다. 우클릭으로 강공격을 연속으로 누르면 빠르게 두 번 투사체를 날리는 콤보 공격이 발생합니다. 상당히 멋지고 강력한 무기이며 없으면 꼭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방어구는 수집품에서 얻는 것과 같은 능력치와 속성입니다. 없는 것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바보 탐지기입니다. 헌터의 경위 머리방어구로 정조준을 했을 때 왼쪽 위에 표시되는 트래킹 레이더가 유지가 되며 앉아있을 경우엔 레이더가 강화됩니다. 상당히 유용하지만 다른 경위방어구에 밀려 잘 쓰이지 않는 물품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싸나운 사자입니다. 공중에서 부양할 때 추가 기동성을 제공하며 공중에서 비조준 사격이 더 정확해집니다. 타이탄으로 먼 거리를 날아갈 때 많이 쓰이는 물품으로 주로 검과 함께 조합해서 평소에 못 가는 곳을 갈 때도 쓰입니다. 가끔 쓰이며 사용 여하에 따라서 자주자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없다면 구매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영겁의 영혼입니다. 각 직업별로 있는 영겁 시리즈의 워록 버전이며 수류탄을 던지면 근처에 영겁 시리즈 경위 장비를 장착하고 있는 동료들의 에너지인 워록은 수류탄, 타이탄은 근접 공격, 헌터는 직업 전용 능력인 회피 에너지가 충전됩니다. 제대로 효과를 보려면 서로 영겁 장비를 장착하고 있어야 하며 효과가 엄청난 것도 아니기 때문에 크게 유용하게 쓰이진 않습니다. 여유가 안된다면 구매는 미루셔도 됩니다. 이것으로 암상인의 위치와 판매 품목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나 질문사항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